비타민 절대 먹지 마세요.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이 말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비타민은 건강식품이 아니라 잘못 먹으면 몸을 망칠 수 있는 약입니다. 1. 비타민 필요 이상은 전부 독이 됩니다. 우리 몸에 비타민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미 충분한 상태에서도 계속 먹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종합 비타민. 아침에 하나, 피곤하다고 하나, 다른 영양제랑 겹쳐서 또 하나. 이렇게 되면 간과 신장이 비타민 해독 공장처럼 혹사당합니다. 이 많이 먹을수록 위험한 비타민들. 먼저 비타민 A. 지방에 쌓이는 비타민이라 과다 섭취 시 두통, 구토, 간 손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도 마찬가지입니다. 뼈에 좋다고 무작정 먹다 보면 혈중 칼슘 수치가 올라 신장 결석 위험이 커집니다. 비타민 C요? 많이 먹으면 면역력 좋아질 것 같죠? 아닙니다. 설사, 복통, 위장장애가 먼저 옵니다. 3. 비타민이 피로를 더 만드는 이유. 비타민을 먹는데도 왜 더 피곤하지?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에 필요 없는 걸 억지로 처리하느라 몸이 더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공복에 비타민을 먹으면 위 자극 흡수 저하 피로 증가. 이 3종 세트가 옵니다. 4. 그럼 진짜 비타민은 먹지 말아야 할까? 아닙니다. 비타민이 문제인 게 아니라 먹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검사로 부족한 게 확인됐을 때 필요한 종류만 권장량 지켜서 반드시 식후에 이렇게 먹을 때만 비타민은 약이 됩니다. 결론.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무지하게 먹으면 건강식이 아니라 만성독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비타민은 보충제이지 만능 해결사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